자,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명일방주 에스삼육이 루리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예, 오십구 구역 페어 예, 십오 점 덱을 가지고 왔고요. 어, 저번에 올렸던 십오 점 덱 같은 경우에 뭐 라플란드나 아니면은 이제 안젤리나 요런 것들이 들어갔는데 이게 없다는 분들, 뭐 이렇게 좀 스펙이 좀 딸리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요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라플란드랑 예, 안젤리나를 빼고 완전히 근딜로 해서 최대한 좀 스펙을 낮춰봤습니다. 예, 최대한 스펙을 낮춰봤는데 어, 요걸로 한번 또 다들 한번 자기들 계정을 확인해 보시고, 어, 따라해 보시면은 아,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 예, 준비해 왔습니다. 어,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스킬 레벨 십 레벨인 캐릭터가 거의 없습니다. 예, 팔 레벨에서 뭐 한 칠 레벨 요 정도 스킬 레벨 있는 애들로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당연히 근거리 예, 위주로 돼 있습니다. 원거리가 정말 지금은 뭐 다음 주 돼서 뭔가 해제, 저 뭐 해금이 더 되면 모르겠는데, 어, 요번 거는 저 원거리로는 십오 점이 많이 어려워서 일단 근거리로 또 했습니다. 어, 저번에 올렸던 영상이랑 좀 약간 다른데요. <clears throat> 요번에는 자 보시면은 어, 요건 똑같고 이동속도 똑같고 방어력 상승 똑같고요. 요거까지 똑같아요. 이제 공격력 요게 이제 십오 퍼센트, 요것도 뭐 근거리로는 아파서 했는데 이거가 이제 육십 퍼센트 에이치피를 원래는 삼, 저 뭐야, 세 개를 해서 이거를 백오십 퍼센트 했는데 이걸로 하면은 어, 라플란드랑 안젤리나 요런 그 광역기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몹이 쌓여서 안 되더라고요. 어, 지금 스펙으로는. 그래서 요걸로 좀 체력을 낮추니까 그래도 좀 이제, 어, 기본적인 지금 스펙이 낮은 캐릭터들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에이치피 육십 퍼센트 요걸로 했습니다. 어벤져는 뭐 마찬가지로 그냥 이 레벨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원, 원거리를 뺄 거기 때문에 안젤리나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요거 세 개짜리, 아, 저기, 어, 삼 점짜리 열 개 유닛 배치 불가 요걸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일곱 명 편성 이렇게 해가지고 합이 십오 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요렇게, 예, 구성을 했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라플란드가 없고, 어, 무스, 무스도 일종이야 사십 레벨인데 이걸로 충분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최대한 좀 이제 스펙을 낮추려고 낮춰봤는데 여기까지가 이제 십오 점의 한계인 것 같아요. 제가 가진 계정에서는. 그래서 보시면 실버시 같은 경우에는 이 지름참이 레벨이, 예, 팔 레벨입니다. 이거 만렙 아니에요. 팔 레벨이고요. 어, 그 다음에 오십 레벨, 그 다음에 자, 다음 거 첸, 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팔 레벨입니다. 이거 십 레벨 아니에요. 예, 십 레벨 아닙니다. 팔 레벨로도 충분히 돼요 지금. 예, 이렇게 해서 삼십 레벨이고 거기다 신뢰도가 삼십삼 퍼센트, 예, 백 퍼센트도 안 된 상태인데 이거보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신뢰도 작이 잘 돼 있으면 이거보다 저레벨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음. 그 다음에 사리아는 뭐 똑같아요. 예, 사리아도 얘도 이제 이 번 스킬인데 이건 칠 레벨입니다. 칠 레벨. 예, 칠 레벨로 했고요. 그 다음에 아스테시아. <clears throat> 아스테시아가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예, 아스테시아가 요거도 칠 레벨인데 요거가 이제 저지 가능수가 플러스 일에다가 동시 공격을 하다 보니까 어, 라플란드 대체품은 아니더라도 밑에서 이제 몸빵은 잘 되더라고요. 마, 마저가 높다 보니까. 그래서 그 스카디 썼잖아요. 그 자리에다가 몸빵하는 용도로 그렇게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 니어. 니어는 뭐 똑같아요. 일 레, 일 종이하고 칠 레벨입니다. 일, 요거고, 무스. 무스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칠 레벨이기는 한데 이제 일 스킬을 썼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공격력 감소까지 달려 있어 가지고 좀 이제 망치 그 도끼병들, 예, 도끼병들 공격력이 많이 세잖아요. 그래서 공격력 감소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서 요걸로 안 하고 그냥 일 번 활키기로 했고 칠 레벨입니다. 그 다음에 정의하는 예, 일 정의하의 사십 레벨인데 이걸로도 충분히, 예, 충분히 잘 돌아가더라고요. 예, 아주 잘 돌아갑니다. 만약에 자기가 무스 또는 아스테시아 둘 중에 하나가 없으시면은 어, 저거 뭐야, 밑에다가 아스테시아 넣는 자리에다가 어, 스카디 요런 거 넣어도 잘 돌아가요. 예, 그런 거 넣어도 일 인 헬라그나 스카디 요런 거 넣으면 잘 돌아가니까 무스나 아스테시아 둘 중에 하나가 없으신 분들은 어, 그런 거 하나 넣어서 밑에 자리에 넣고 무스 자리에다가 아스테시아나 무스 둘 중에 하나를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쿠오라는 똑같아요. 칠 레벨에 일 정야 육십 레벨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던전 도는 영상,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걸로도 한번 설명을 해보죠. <clears throat> 스펙을 최대한 낮춰봤는데 이거보다 더 낮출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제가 레벨을 너, 뭐 이미 올려놨기 때문에 예, 떨굴 수가 없잖아요. 이 게임은. 예, 이 게임은 레벨어, 레벨 다운을 할 수가 없어서 아무튼 일단 요거보다 조금 레벨들이 더 낮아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중요한 거는 이제 어, 사리아가 이제 이 스킬 약재 배급만 그, 그, 저, 정상적으로 힐이 들어가면은 웬만해선 다 죽을 일도 별로 없어가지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니어, 요거는 배치는 똑같습니다. 저번 십오 점이랑 요렇게 이쪽으로 배치하고, 실버시는 이제 무스가 이 자리에 들어가는데 여기에 이제 무스가 없으시거나 아니면 아스테시아가 하나, 둘 중에 하나가 없으신 분들은 이 자리에다가는 무조건 마법 근딜을 넣으셔야 돼요. 이 아래에다가 또 이제 몸빵 하나 넣을 건데 그 이 두 개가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 이 둘 중에 하나밖에 없으신 분들은 스카디나 헬라그 같은 거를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지나면은 또 코스트가 차면은 그 다음에 이제 뭘 넣냐? 방, 당연히 사리아죠. 예, 사리아를 넣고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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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포인트인데요.
이, 이거 빨리 써야 돼요. 얘가 나왔을 때 바로 쓰세요. 이 돼지 도끼병이 나왔을 때 바로 쓰시기 바랍니다. 팔 레벨 기준이에요. 예, 팔 레벨 기준이고 이거 지름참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번에도 중요하지만 지금도 중요한데 팔 레벨 기준으로 얘 나왔을 때 쓰면 되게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됩니다. 다음 턴, 아, 다음 턴 지름참이. 그래서 요거 나올 때 써주시고요. 뭐 구 레벨, 십 레벨인 분들은 그거 뭐 좀 맞춰봐야겠죠. 칠 레벨인 분들이나.
この程度で止まると思うなよ。
칠 레벨이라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채는 이거를 요 자리에다 놔뒀는데 요렇게 타격하기 위함이고요. 어, 팔 레벨에다가 삼십 레벨이, 이거 스킬 레벨 팔에다가 삼십 레벨이면 얘네가 방패병이 한 방에는 죽어요. 예, 얘네가 한 방에 죽는 게 중요한데 이거 한 방에 죽을 수 있는 스펙 정도까지는 첸을 키우셔야 됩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 신뢰도도 낮기 때문에 아마 저보다 스펙이 구리신 분, 첸인 스펙이 구리신 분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예. 얘네들 이 첸은 타이밍을 언제 잡냐면은 그냥 방패병이 쌓이지 않도록 계속해서 지워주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아스테시아 여기다가 넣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뭐 아스테시아나 무스가 없으신 분들은 스카디 같은 거 넣으셔도 여기서 잘 싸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넣으시기 바랍니다. 예, 헬라그도 마찬가지고요. 헬라그나 스카디나 둘 다 이정해야는 근데 돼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지워주고요. 예. 지워주고 이제 여기에 이제 겐지가 나오잖아요. 어벤져가 나오는데 얘가 이제 좀 아파요. 그래서 좀 이정야를 해야 되는 이유가 이겁니다. 얘네 둘이 같이 맞았을 때 매우 아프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계속 아까도 말했지만 계속 방패병 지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붉은 겐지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바로 또 쿠오라 투입시켜 주시고 바로 이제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하죠. 요거 죽은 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지름참 타이밍에까지만 버티면 되는 거라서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지름참을 쓰면서 여기에 이제 법사까지 나오거든요. 요거까지 지워지면 바로 빼셔야 됩니다. 예, 지름참 이거 빼야 돼요. 이거 아끼지 마시고 바로 빼세요. 어, 이거는 이유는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스테시아가 쿨타임이 끝날 거거든요. 죽고 난 거 재배치가 될 텐데 그때 여기다가 바로 넣으셔야 돼요. 예, 마법사가 이제 계속 나오는데 마법사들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요, 요걸 안 넣으면은 그러다 보면 쌓이고 쌓여서 터집니다. 예, 요게 나오죠? 그러니까 나올 때 바로 이거 요거 요거만 보고 계세요. 보다가 바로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은 또 다시, 예, 아까도 말했지만 스카디 같이 스카디나 헬라그처럼 단단하고 센 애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죽지도 않을 겁니다. 아마도. 예. 안 죽으면 그냥 가만히 냅두면 되는 거고요. 자, 요거. 자, 제 지름참을 아까 말했지만 요거 왜 바로 쓰고 빼라고 했냐면요. 자, 코스트가 아슬아슬하죠. 자, 이게 지금 만약에 조금 더 늦었으면은 이거 놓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쓰고 빠져야 됩니다. 예, 왜냐면은 얘네 법사가 빨리 안 넣으면 얘가 바로 이쪽으로 가버려요. 그럼 큰일 납니다. 그래서 얘가 이거 봐, 보고 있어야 돼요. 요거 아주 잘 보고 있어야 됩니다. 예.
아슬아슬하게 잡죠. 예, 아슬아슬하게 잡을 수 있는 정도로 키우시긴 하셔야 돼요. 예, 오십 레벨 기준으로 딱 적당하게 죽습니다. 이 정이야. 조금 레벨 조금 낮아도 될 것 같긴 해요. 예, 어차피 뭐 레벨이랑 체력이랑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뭐 이거 끝났죠. 이거 다 이거 빨리 이제 빼주시면 되는데, 예, 요거는 제가 모르고 안 뺐는데 이거 빨리 빼고, 예, 빼서 빨리 재배치 시간 놔둬야 됩니다. 왜냐면 얘가 지금 체력이 조금씩 달고 있잖아요. 예, 회복 자연 회복이 없다 보니까 조금 이제 아야 하고 있는데 이걸로 해서 또 존버하고 빠르게 이제 체력을 채우면서 재배치 시간을, 예, 잡는 겁니다. 자, 여, 아, 저번에 영상에서는 라플란드, 라플란드 가지고 제가 이제 얘네들 딜을, 체력을 좀 조절했잖아요. 요번엔 라플란드 대신 누가 이 애, 예, 어벤져들을, 어, 빨간 겐지들을 이제 체력을 조절하냐면 첸으로 하시면 됩니다. 첸으로. 첸이 이제 두 명 동시에 공격할 수 있잖아요. 어, 마딜도 있다 보니까 데미지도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리고 또 아까 전에 체력이 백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육십 퍼센트로 했잖아요. 이, 이 레벨 이 등급으로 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체력도 빨리빨리 빠지기 때문에 첸으로 하셔도 됩니다. 라플란드가 굳이 없어도. 물론 라플란드가 있으면 더 편하기는 합니다만. 자, 여기서 이제 이거 좀 빨리 넘어갈게요. 예, 이거는 뭐 어차피 뭐 크게 시간 안 끌어도 되는 거니까 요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지능참 자리 잡고 여기서 이제 계속 어, 적소발도 하면서 얘네 둘이 이제 코스트가 쌓일 때까지만 딱 기다리시면 돼요. 예. 이거 적소발도 계속 그 찰 때마다 때리다 보면은 요것들이 얘네들이 이제 코스트가 차요. 그러면 이제 동시에 딱 딜 타이밍이 나오거든요. 그때 같이 배치한 다음에 지능창까지 쓰면 딱 됩니다. 요거 스킬 쓰고 육십구가 들어가는데 요렇게 이제 뭐 좀 기다리다 보면은 또 이제 쏘고, 얘가 지금 체력이 이제 조금 이제 슬슬 다음 적소발도에 이제 켜질 거거든요. 그때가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얘 딱 요 저 막 일 배속으로 바꾸고 요거 적소발도 하면서 이제 동시에 스킬들을 쫙 틀기 위해서 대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딱 찼으면은 아스테시아 넣고 무스 넣어서 마딜들 제대로 들어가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불 켜져서 이제 불 켜질 거예요. 이게 맞다 보면은 예, 불이 딱 켜지는데, 그러면은 이제 바로 이제 준비를 해서, 자, 이제 아프죠? 이때가 딜 타이밍입니다. 예. 요거 단단하게 하고, 예, 제가 호시구마도 될 줄 알았는데 뭐, 저 보니까, 예, 호시구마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역시나 거북이 등딱지 스킬이 개사기인, 개사기인 것 같아요. 예, 호시구마도 못 버티는 거 버티게 해주는 이 개사기성 스킬. 아무튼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아까도 말했지만 에너지가 육십 퍼센트밖에 안 증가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빨리 저, 잡을 수 있어요. 예, 빨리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저번 거보다 조금 더 쉬운, 예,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버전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저스펙이었고요. 예, 저스펙 십오 점인데, 어, 이제 다음 주에 또 뭐 이것저것 추가되면은 십팔 점도 한번 요런 식으로 해서 또 뭐 뭐 추가해서 한번 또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오십구 구역 페어 라플란드와 안젤리나 없이 최대한 스펙을 낮춰서 한 십오 점 덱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다 느껴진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루바.